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운명을 뛰어넘는 백법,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어, 수급이 탁한 중생을 위한 가르침, 어, 불가사의라는 의미로 어, 중생들에게 가르친 것이 이 법화경문입니다. 어, 법화경문을 그 석가모니 세존의 그 중생사랑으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이러한 그 생명적인 문제, 생명 철학적인 문제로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 석가모니 세존께서 바라보시는 그 인간의 생명, 생명론, 에, 이것을 공부하면은 에, 인간은 각각에 따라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한계치가 있습니다. 한계치. 그 한계치가 악으로 흐르는 한계치도 있고 선으로 흐르는 한계치도 있습니다. 또 어, 천 톤, 만 톤이 들어가는 그 한계치도 있고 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들어가는 그 한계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아무리 너희들이 발버둥 쳐도 너의 한계치는 모른다. 알 수가 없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인간이라는 그 습성은 항상 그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은 반드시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한계치에 부딪히게 됩니다. 많은 이만이 넘는 그 직업이 존재하고 그 직업에 따라서 그 재능이나 능력 이것을 우리가 펼치면서 살아가는데, 자기의 그 담당 영역에서 날개를 달지 못하면은 우리가 그 스스로 주저앉게 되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그 자신의 한계치에 부딪혀서 뛰어넘지 못하고 주저앉기 때문에 우리가 실수, 실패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운명이라는 존재 가치가 그렇게 좋은 것은 <clears throat> 아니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지만은 좋든 싫든 자신이 만든 운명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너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변화시킬 수가 없다. 왜? 너 생명 속에 존재하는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그 사고방식을 바꾸지 않으면은 자신의 한계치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 머리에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그 지식이 걸림없이 풀려나올 때 그 사람을 보고 우리가 참 능력이 있다, 재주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머릿속에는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그 잘 이루어지지를 못한다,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의 재능과 능력에 맞는 그러한 직업에 충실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지만은 자기 자신이 좋아서 하는 그러한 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문연각계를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면서 지식과 기술, 간단하게 말해서 인문학과 이공, 이러한 그 인간의 재능을 놓고 살펴보면은 지식은 지식대로, 기술은 기술대로, 또 지식과 기술이 병합해야 음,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그 많은 문제도 있습니다. 그럴 때 부딪혔을 때 뛰어넘지 못하면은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그 한계에 따라서 이제 사람의 평가가 달라지는 것은 뭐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그릇을 키우고 어, 지식이나 그 구별, 분별, 응용하는 능력이 떨어질 때에는 자신의 한계치에 주저앉지 말고 그것을 뛰어넘는 생각을 가지라 하는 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입니다. 과학, 의학의 세계에서는 뇌기능의 이야기로 말할 수 있겠지만은 불법의 개념으로는 생명론적인 그 선악의 문제로 풀어서 밝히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치에 부딪히면은 주저앉지 말고 뛰어넘어라. 그것이 번뇌적 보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 번뇌, 고뇌에 주저앉지 말고 그 고뇌를 보리, 깨달음으로 승화시켜라. 이것이 법화경의 그 가르침이기 때문에 자신의 한계치를 뭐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만은, 그러나 우리 사회적인 그 개념으로 봤을 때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상위, 상위, 그죠? 상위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위 십 퍼센트. 그렇게 우리가 바라보면은 그 중간에서도 또 상중하가 나뉘어져 있고, 이렇게 해서 사람의 재능과 능력이 운명을 결정짓는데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선악은 둘째 문제치고, 어, 자신이 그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펼치는 데 있어서 이 생명적인 문제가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음, 이것이 이제 생명철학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격, 성질하고도 관계가 있죠. 이 사고방식이라 하는 문제, 사고방식이라는 문제 속에 이제 성질, 성격도 들어있는 것입니다. 좋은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 또 좋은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람, 우리가 어떤 헌법적인 가치에서 죄의 문제를 물을 때 그 악의 성분으로 묻는 것입니다. 뭐 우리가 그 어떤 문제가 있어서 검찰에 가고 법원에 가고 하는 것이 뭐 선으로 갈 일은 거의 없거든요. 거의 대다수가 악으로 가게 되는데, 그럴 때에 자기 자신이 주저앉고 또 자기 자신이 피할 수가 없고, 이러한 것을 뭐 우리가 사회 통념상 운명의 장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운명의 장난이 아니죠. 자기 자신의 생명의 장난이죠. 그대로 풀려져 나오니까. <clears throat> 좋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면은 죽을 때까지 죄를 지을 일이 없습니다.
아, 미국의 유명한 법학 교수가 이야기한 것을 보면은 나의 제자 중에 공부 잘하고 똑똑한 놈 치고 교도소에 안 간 놈이 없다 할 정도로 그만큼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활용을 사람들이 선으로 활용하는 것보다는 악으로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쉽고 빠르기 때문에 그 요행이라는 그러한 생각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잘못 펼쳐서 불행을 맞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육근이라는 문제에 봉착하면은 주저앉게 됩니다. 음, 그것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이제 아시고 생명에 대한 문제, 이것은 수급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절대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십계의 생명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십계 호구의 문제, 또 삼세간의 문제, 자신의 그 재능과 능력의 문제, 사회 환경의 문제, 그 환경이 바뀜으로 해서 자기 자신이 적응해가는 문제, 얼마나 많은 생명적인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뜨문뜨문 <clears throat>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찰나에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문제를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지를 하게 되면은 예방은 할 수가 있겠지만 인지조차도 하지 못하니까 피할 수가 없고 그대로 맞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행을 맞으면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운명을 뛰어넘어라. 어떻게 뛰어넘느냐? 막혔을 때. 왜 생명이 왜 막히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왜 술술 풀려나오지 않느냐? 그 지식을 응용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적으면 그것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대학을 나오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지만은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의 문제 때문에 출세한 사람도 있고 출세하지 못한 사람도 있고 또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그 수급의 <clears throat> 한계치에 도전하는 길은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무상도를 설하라, 법화경을 가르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법화경은 <clears throat> 인간의 수급의 직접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을 자기 자신이 실천함으로 해서 우주와 같은 수급을 움직이게 되는데 얼마나 무겁습니까? 나의 수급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무겁기가 우주와 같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무거운지 돌릴 수가 없다고. 나의 생명을 돌려야 구멍이라도 뚫고 그 다음에 찌꺼기라도 쓰레기라도 버릴 수가 있는데 구멍이 꽉 막혀 있으니까 버리지도 못하고 뚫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끙끙거리면서 고민을, 고뇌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백법 업몰이라는 그 말법의 시대에 사람들의 수급은 그야말로 더 탁하다. 또 사회도 더 탁해진다. 그럴 때 악으로 흘러가는 사람이 많겠지만은 악으로 흘러가면은 자기 자신의 운명은 불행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지 절대로 행복은 기다리지 않는다. 그럴 때 이렇게 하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것이 법화경 수행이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기도라는 문제를 굉장히 이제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것이고, 나의 생명과 부처님의 생명이 명합했을 때 나의 생명에서 지혜가 솟아오릅니다. 지혜가 솟아오른다 하는 것은 막힌 생명의 구멍이 뚫어졌다는 의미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응용력이 풍부해지는 것입니다. 응용력이 풍부해지는 것과 동시에 구별하고 분별하는 그 능력도 뛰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동시에 찰나에 같이 좋아지기 때문에 막혔던 생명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러한 생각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희열을 느끼죠. 확 막혔던 그러한 그 생각에서 몇 날 며칠 몇 달 고민하는 그러한 문제가 찰나에 사라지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우리가 금전적인 문제만 자꾸 불도 수행해서 집어넣어서 잘 사는 문제만 머릿속에 집어넣어 있는데, 잘 사는 것은 자신의 선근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기 복만큼 살아가야 됩니다. 자기 복보다 더 많은 욕심을 부리게 되면 불행하다고 했습니다. 불행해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가 사기를 당하는 것은 왜 당합니까? 욕심 때문에 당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뭐 이자를 준다, 더 많은 배당금을 준다, 이렇게 해서 내가 믿어버렸기 때문에 음, 사기를 당하는 것입니다. 음, 자기 자신의 복에 없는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평생 동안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평생 동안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평생 동안 기술로 펼쳐야 되고 평생 동안 그 지식으로, <clears throat> 지식을 펼쳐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값을 알아야 된다. 자기 자신의 꼴값을 알아야 된다. 그래야 꼴값을 떨지 않는다. 가르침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제 자신의 한계치죠. 벽에 부딪히는 한계치. 내가 딱 벽에 부딪혔을 때 뛰어넘기 위해서는, 그죠? 뛰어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점프 연습을 많이 해야 되죠. 프로 선수들이 남 모르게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합니까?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고 갈고 닦고, 그죠? 강한 정신력을 키우고 이렇게 해서 그 유명한 선수가 되듯이 나의 잘못된 사고방식, 또 잘못 만들어서 집어넣는 그런 그 악습, 나쁜 습성이나 습관, 또 잘못된 사고방식, 이런 모든 그 생명적인 이치에서 음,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이러이러한 문제는 불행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운명을 뛰어넘는 법화경 불도 수행을 이루어라. 이래서 이제 무량의경의 그 십공덕품도 설했고 또 법화경에서도 불가사의 공덕이라는 말씀도 가르쳤습니다. 불가사의라 하는 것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공짜 심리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공짜는 없습니다. 내가 닦은 만큼 나타나는 것이 불법의 공덕입니다. 다리만 걸치고 있다고 해서 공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렇게 힘이 있고 훌륭한 가르침을 내가 다리만 떡 걸치고 있으면 저절로 되겠지 하는 그런 그 기복 맹신의 사고방식으로는 불도 수행을 이루어 나갈 수가 없고 자기 자신의 운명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자, 백법의 가르침, 석가모니 세존께서 막힌 생명을 뚫고, 막힌 생명을 뚫고 번뇌를 깨달음으로 만드는 그러한 그 법화경의 가르침, 이것을 각자 각자가 우리가 신앙이라는 가치보다는 생명론으로, 생명 철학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이 살아가는 인생에서 조금이라도 한계치에서 벗어난다면은 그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요행을 바라는 불교라고 말하지만은 요행은 없습니다. 공짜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의 그 악을 얼마나 줄이고 자기 자신의 나쁜 습성을 얼마나 고치려고 노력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자신의 그 운명을 비켜갈 수가 있습니다. 수겁에 울지 마라. 참 좋은 가르침입니다. 운명에 울지 마라. 운명에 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clears throat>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면은 운명에서 울 일은 없습니다. 생명력이 강해지면은 운명을 딛고 일어설 수가 있고, 그렇게 됨으로 해서 이제 사람의 마음에 꿈과 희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꿈과 희망, 자신이 만들어야 되죠. 우리가 부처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 무조건 준다는 대자 대비의 생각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의 생명을 바르게 해야 되죠. 생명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대우주의 생명을 받아들여야 되죠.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생명을 자기 자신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음, 이것은 말로 뭐 아무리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경험함으로 해서 불신과 의심을 일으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뭐 긴 시간도 아니고 그렇게 많은 시간도 아닙니다. 하루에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이 자신의 그 운명을 위해서 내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그 설계를 목표로 해서 도전하는 그러한 그 한계치를 뛰어넘는 그러한 그 생명이 될 때에 자기 자신은 운명에서 비켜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로 <clears throat> 운명아 비켜라, 나는 간다, 가면 됩니다. 당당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쳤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 미래도 존재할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누가 그러한 가르침을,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어, 실천함으로 해서 어, 자신의 운명을 딛고 일어서느냐, 그런 중생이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중생사랑입니다. 이 중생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그 은혜로 보답하기 위해서는 그 가르침을 증명하면 됩니다.
부처님으로부터 받은 공덕은 반납할 필요가 없고 반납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받은 공덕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는 중생이 중생을 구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신 이 운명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백법 법화경의 가르침을 나도 하고 남도 하고, 그래서 모두가 다 운명에 울지 말고 딛고 일어서는 그런 강한 생명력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그 중생구제의 목적이고 그러한 정신이고 마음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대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